아래도요. 자, 왼쪽부터.
결혼을 처음 해보는데요. 신부는 태연하고요. 저는 지금 오돌오돌 떨고 있습니다. 아, 국민 가수 제가 앞으로 행복한 미소로 잘 살 수 있게 집에서 외조도 아니고 내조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행복하게 살겠습니다.
질문하시고 싶은 것 중에 뭐 어제 좋은 꿈 꾸셨어요? 이런 거 있으시겠죠? 예. 숙면했어요. 예, 예, 숙면했고요. 컨디션 좋은 상태고, 아, 원래 어제 같은 날에 좀 피부 마사지도 받고 해야, 했어야 됐는데 못해서 제가 팩 예, 올려주고 예, 그러면서 어제 저녁 시간 보냈습니다. 그리고 아, 또 어떤 질문, 아, 뭐 이세 계획은요? 뭐 이런 질문. 예. <laughs> 예, 그런 거는 이제 제가 예, 그 이런 편이 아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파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아, 그거는 이제 제 몸이 허락하는 대로 열심히 나라에 애국하는 마음으로 네, 열심히 그건 제가 알아서 할게요. <laughs> 예. 또, 또 그, 그 노래 또 해요? 왔구나 네가 왔어 오래 기다렸던 나의 사랑이다. <laughs> 예, 예.
예, 예.
아, 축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하트! 늦게 오셨구나. <laughs>
사랑은 늘 예고 없이 찾아온대요. 첫눈에 난 반해버렸죠.